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최근 지역 곳곳에서는 경관 개선을 위한 공공미술 프로젝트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낡은 담장이나 거리가 새 옷을 입고 변신하면서 지역사회에 활기도 불어넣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구요. 지역 미술계의 역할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우제권 충남미술협회장과 자세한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회장님께서는 이 미술 중에서도 조각 분야에서 다양한 활동을 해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직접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예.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술 여러 분야 중에서 어, 조각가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 작품 세계는 어, 어머니의 모성을 어, 주로 다뤄왔고요. 그 재료로서는 뭐 청동이나 어, 대리석으로 작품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또 어, 청양을 상징할 수 있는 어, 그런 작품들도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예.
네, 청양미술협회장을 거쳐서 최근에는 이십오 대 충남미술협회장으로 선출이 되기도 하셨는데요. 어깨가 무거우실 것 같습니다. 또 소감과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어, 한국미술협회 충남지회의 회원들이 한 천여 명이 있습니다. 십오 개 지부에. 예. 물론 이 자리가 많은 그 무게감을 느끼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첫 번째로 제가 할 일은 어, 충남도지의 그런 화합과 소통에 힘을 써야 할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로는 우리 충남 미술인들이 어, 권익을 대표해서 제가 많은 일들을 앞으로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문화예술 분야가 지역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충남 지역의 미술 등의 예술 분야 환경에 대해서도 어떻게 진단을 하고 계신가 궁금합니다.
예, 뭐 지금 현재 뭐 많은 예술 분야가 다 힘들겠지만은 어, 우리 저 미술계에도 지금 그동안 많이 힘든 과정이 있었습니다. 어, 양승조 충남도지사님께서 후보 시절에 어, 작은 미술관이라는 그 임대 전시를 어, 공약 이행해 주셔가지고 어, 우리 많은 그런 미술인들에게 희망과 지금 어, 긍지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경제적으로도 이 어려운 시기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어, 또한 그 도립미술관의 개관을 앞두고 있잖아요. 어, 이거에 대해서 우리 많은 그 도미술 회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도립미술관의 앞으로의 그 만들어진 그런 과정은 많은 공청회를 통해서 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걸 알고 있고요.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우리 어, 미술인들은 어, 이 직접적인 그런 참여를 많이 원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사안에 대해서는 저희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사안입니다. 예.
앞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현재 많은 지역에서 다양한 형태의 공공미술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사업인지 궁금하거든요. 말씀해 주시죠.
예. 어, 공공미술 프로젝트 이 사업은 어, 우리 동네 미술이라는 그런 타이틀 주제를 가지고 어, 예술인의 그 코로나십구로 어려워진 그 사회, 어, 이런 현상에서 일자리 창출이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그 미술문화 향유라는 그런 목적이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지금 실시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어, 십칠 개 광역자치단체 그리고 삼십칠 명 이상의 작가들이 주가 되어서 실시한 미술 공동 프로젝트 사업인데, 어, 이 특색은, 어, 지역적인 특색을 담고 있어요. 이 사업에 대해서. 또한, 어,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고 또 여기에 따른 그 행정적인 그런 지원이 뒷받침되는 그런 공공미술 프로젝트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특히 충남 지역의 경우에는 청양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직접 프로젝트를 이끌고 계신 거죠.
예, 맞습니다.
어떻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어, 청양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네 곳을 선정지로 하고 있고요. 어, 첫 번째로는 청양 그 문화예술회관에, 어, 미래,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담은 그런 조형물이 건립이 되어 있고, 두 번째로는 그 터미널, 정말로 그 청양 씨에프에스 터미널은 아주 그 낡고 노후화돼 있었어요. 어, 그러나 또 장점도 근접성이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장점을 살려가지고 터미널 갤러리를 저희들이 어, 작가들하고 지역 주민들과 어, 소통 속에서 결과물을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이제 벽천리 굴다리라는 데가 있는데, 어, 이 굴다리는 육십 미터, 육십 미터 좌우로 해서, 어, 백이십 미터라는 그런 곳에 그 입체 벽화를 그려놓았습니다. 이 의미를 담자면은, 어, 학교 그 충남 도립대 통학로거든요. 그러다 보, 그런데 그 굴다리다 보니까 조금 음산할 수가 있고 낮에도 껌껌하고, 그래서 거기에 벽화로서 조성을 하고, 어, 조명을 더 설치를 해서, 어, 안전한 통학로 그리고 밝고 산뜻한, 어, 통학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정산 도서관에, 어, 정, 어, 청양을 보면은 또 산동산서라는 그런 지역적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어, 솔직히 조형물 하나, 어, 관람할 수 없는 그런 그 산동의 그런 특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지역 주민들과 상의 끝에, 어, 도서관을 상징할 수 있는 그런 조형물을 또, 어, 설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자, 이 프로젝트에 얼마나 많은 미술인들이 참여를 해주셨나요?
예, 우리 청양에는 그 작가들이 어, 서른일곱 명이 같이 투입을 했고요. 어, 지역 작가 오십 퍼센트 그리고 외부 작가 오십 퍼센트로 구성되어서 저희들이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실제 이 공공미술 프로젝트를 통해서요, 지역 주민들이 어떤 변화를 체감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어, 우리가 네 가지, 어, 장소 중에서 가장 지금 호응을 좀 잘 받고 있는 곳이 그 터미널입니다. 어, 터미널 그 외부를 그 전체적으로 그 디자인화 시켰고, 또 그 내부에서 갤러리를 함으로써, 어, 지역 주민들에게 상당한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그 터미널의 근접성이 좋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문화예술관이라는 그 훌륭한 전시관도 있지만은, 어, 상당히 그 건, 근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애로사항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로 장점은 근접성이 좋다는 거, 그걸로 인해서 많은, 어, 지역 주민들이, 에, 관람을 쉽게 할 수 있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어, 터미널에서 기다리는 그런, 어, 승차를 기다리는 분들이 그동안은 이렇게 앉아서 티비만 멍하니 바라보다가 남는 시간을 통해서 작품을 감상하는 것을 보고 상당히 그런 보람을 또 느꼈고, 또 그 어떤 것보다도 또 그 앞에 그 지역 그 상가 주민들, 특히 오늘 모 그 약국 그 약사 선생님께서 아, 정말 너무 좋아졌다. 어, 자기가 십여 년 동안 바라보면서 터미널 이렇게 산뜻한 모습을 처음 본다. 어, 라고 저희들을 작업을 할 때, 어, 많은 격려를 받고 그랬었습니다. 예.
아, 굉장히 뿌듯하셨겠어요.
아, 예. 보람을 단단히 느꼈습니다. 예.
<laughs> 그렇군요. 자, 지역에서 활동하는 예술인으로서 공공미술 프로젝트를 추진할 때 중점을 두는 부분이 있을까요?
어, 일단 그 목적이 부합이 돼야 한다. 그 지역적 특성이 다 있거든요. 나름대로. 그 지역 주민들이 가장 잘 알고, 그 서로 지역 주민과 소통을 해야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번 사업을 하면서도 느낀 거지만은 그 행정적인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어, 어, 저희 청양군 같은 경우에서도 일을 하다 보니까 사실 이 사업이, 어, 단기적인 내에 급박하게 돌아가는 사업, 사업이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주체적인 우리 작가들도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었고, 행정을 지원하는 행정팀에서도 애로사항이 많이 있었지만은, 어, 청양군 같은 경우에서는 그 뭔가 그 행정이 지원적인 행정을 정말 잘해줬어요. 일을 같이 풀어 헤쳐서 도와주려 했고, 이런 결과물이 잘 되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작가들과 그 주민들의 역량도 중요하지만 행정적인 역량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밖에도 지역 예술 발전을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활동들이 있을까요?
어, 청양군에는 그 노인 인구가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우울증은 당연히 뭐 더 많이 따르겠죠. 또 자살률도 상당히 높다는 그런 불명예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 미술협회가, 제가 청양군 미술협회 지부장을 하면서도 어, 그 노인, 노인에 대한 그런 건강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가져왔고요. 다, 또한 그런 사업에 있어서 그 미술 치료적인 그런 사업을 그 공, 음, 지역 특성화 사업을 삼 년간 계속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어르신들과의, 우리 작가들과의 그런 같은 공동 전시를 그동안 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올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뭐, 어, 어르신들에게 많은 성과가 있었나요?
어, 일단 어르신들이 그 처음에 시작할 때는 상당히 어려워했어요. 그 미술이라는 것이. 그러나 서로 소통을 해가면서 여러 작가님들과 어, 같이 어, 의기를 모아서 하다 보니 나중에는 상당한 결과물이 나왔고, 그 붓을 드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으시더라고요. 나중에는.
아, 그렇군요.
예, 예.
굉장히 좋은 성과가 있었던 것 같고요.
예.
자, 충남미술협회장으로서 어떤 노력을 해갈지도 궁금합니다.
어, 일단 충남미술협회 회장을 맡은 것이 아, 에, 상당한 그런 어깨 그 무게감도 느끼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어, 월, 원칙, 가장 원칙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충남 어, 미술은 상당히 그, 그동안에 어두운 그런 시절 터널을 지나왔고, 그 원칙 속에서 어, 제가 앞으로 할 수 있는 일들 최대한 많은 일을 하는데, 첫 번째로는 권익을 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충남 도립미술관에 대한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 많은 회원들의 의견이 반영이 될 수 있는 일을 앞으로 제가 할 그런 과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사실 코로나십구 상황이 계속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지역 예술인에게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실제로 체감하시기에 어떠신가요?
어, 작년에도 저희들이 상당히 어렵게 참 전시도, 전시를 해왔고, 그리고 또 못한 전시도 있고, 그건 뭐 우리 충남 미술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세계적인 모든 일이 될 수가 있겠죠. 어, 미술시장이 너무 침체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많은 작가들이 어려, 애로사항이 있고, 제 주변에 있는 그 전업작가분들께서 그 상당한 그런 부업활동, 아르바이트, 뭐 노동시장에서 일하는 모습을 보고 어, 저는 상당히 그런 건 애로사항을 직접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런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떤 대책들이 마련되어야 할까요?
어, 참으로 어려운 말씀이네요. 어, 그러나 제가 생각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그 우리 예술인들이 이제 예술인 증명서라는 것을 발급을 해서 많은 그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렇게 간접적인 지원보다는 그 저금리 금융 지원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작가들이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 어, 그런데 좀 저금리 금융 정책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지방자치단체에서 예술인들만의 그런 작품들을 전시해서 이 어려운 시기에 조금 이렇게 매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좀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당진에서는 지역 작가들을 위해서 어, 그렇게 지금 매년 어, 공모를 해서 지역 작가들만의 그 작품을 이렇게 매입해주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동안 이렇게 활동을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일 있으실까요?
어, 우선 저는 그 가장 음, 기억에 남는 거라고 하면 또 보, 뭐라고 할까요? 어, 보람? 보람을 느낀다는 거는 어, 충청남도 우리 양승조 도지사님께서 후보 시절 어, 사실 선거 공약이라는 것은 다 지켜질 수 없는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처음에 그렇게 공약을 해주시고 나서 어, 도청에 들어오셔가지고 미술관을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충남도 미술협회 회원들을 위한 그런 공간을 만들어 준 거지 않습니까? 그에 따른 그런 임대전을 뭐 일 년에 끝일 수도 있는 단기 사업으로 했는데 그게 또 아니시더라고요. 꾸준히 이렇게 지원을 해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로 충남 도미술협회 대표로서 이 자리에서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올리고 싶고, 또 그 도립미술관의 건립에 대해서 어 예전부터 어 저희 미술인들의 꿈이었거든요. 근데 그것이 어 공약을 그 단계적으로 걸쳐가지고 만들어진 과정을 보면서 정말로 너무나 뭐랄까요, 그 정치인에 대한 그런 신뢰, 그런 것이 지켜지는 모습, 약속, 공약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어, 그렇군요. 자, 충남도에서는 도립미술관 건립 사업도 추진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진행돼 가고 있나요?
어, 건립에 대한 많은 공청회와 뭐, 뭐로 전문가들의 의견이 지금 반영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어, 제가 이제 조금 더 여기에서 어, 뭐 미술협회 회장으로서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도립미술관이 만들어질 경우에는 작품 소장 작품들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어, 뭐 세계적인 작품부터 뭐 대한민국의 유명한 작품들도 많이 들어가겠죠.
어, 조금 더 욕심을 갖는다면 어, 우리 충청남도에도 유명한 작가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역 작가들이 작품이 여기에 소장되는 그런 기회를 좀 주십사 하는 그런 마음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예.
네, 그렇군요. 자, 그리고 도지사님께서 굉장히 이 미술 분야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다라고 들었는데요. 주로 어떻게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계신가요?
어, 이번 같은 경우도 그 저희들이 임차 전시 원래는 석, 석 달에 한 번씩 했거든요. 일 년에 네 번이 되겠죠. 어, 그것을 이제 좀 더 더 많은 기회를 주기 위해서 어, 두 달씩 이렇게 에, 하다 보면 이제 여섯 번이 될 수도 있고, 어, 저 개인적으로는 어, 저희 천여 명이 되는 우리 도미술 회원들이 작품이 어, 전체적으로 거기 다 한 번씩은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당연히 가져야 하고, 그리고 어, 정회원이 아니지만은 지금 공모전을 통해서 그 정회원이 되고자 하는 분들도 거기에 작품을 또 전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음, 이렇게 주었으면 하는데, 이번에 올부터 어, 두 달씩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볼 때 계속 그 작은 미술관의 임차 전시가 날로 발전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미술을 비롯한 다양한 예술 분야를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는 환경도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아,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작은 미술관이 어, 어느 지역이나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청양에서도 이 터미널 갤러리가 갖는 의미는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어요. 어, 이 작은 미술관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원래 만들어지고 나서 활용 방안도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일단은 저희 그 청양의 그 터미널 갤러리는 어, 충남고속의 그런 어, 사유물인데, 저희 청양군과 우리 한국미술협회 청양지부와 충남, 충남고속이 어, 이번 주에 이제 협약식을 갖도록 합니다. 음. 예, 군에서 그 협약식을 갖고 나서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제 군에서 이제 관장을 임명을 합니다. 어, 관장을 임명을 해서, 그럼 관장을 임명을 하면 그 갤러리를 어떻게 또 사용할 것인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관장과 또 군에서의 이제 그런 협약이 또 필요하겠죠. 그래서 상당한 지원을 또 많이 또 해주기로 약속이 돼 있어요. 그리고 벌써 어, 그런 지원 체계가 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전시 공간을 어, 바로 멈추지 않고 삼백육십오 일 동안 계속 열리는 그런 전시가 열리는 그런 전시 기획도 지금 벌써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그 만들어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운영을 어떻게 하는 것인 것이, 어떻게 하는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어, 상당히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작은 미술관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것은 그만큼 어, 주민들이 미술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다는 것이거든요.
어, 그거에 따라서 그런, 어, 기본 상식과, 어, 지식이 생기고 나다 보면 도립미술관이 생기고 났을 때 그런 여러 가지의 그런 주민들이 접할 수 있는 그런 사적 지식이 만들어지지 않나, 그런데에도 공헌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으신 말 있으시면 해주시죠.
예, 우리 충남, 음, 천여 명의 우리 미술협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그의 많은 그 가족 여러분, 어, 우리 충남 미술은 앞으로도, 어, 계속 달려갈 겁니다. 지금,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상당히 어려운 시점이 있어요. 그러나, 어, 그 시점은 바로, 어, 조만간 지나갈 거로 보고 있고요. 어, 우리가 이제 충남 십오 개 지부 그 각각 지역에서 특성에 맞는 미술 프로젝트를 시행하는 곳도 있고 하는 곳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많은 작가들이 보람이 남는 그런 결과물이 나올 걸로 기대가 큽니다. 또한, 어, 이 자리를 통해서, 어, 공공 프로젝트가 잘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움 주신 충청남도와 각 지자체 단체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공공미술 프로젝트와 지역 미술계의 역할을 알아보면서 충남 지역 미술 발전에 대해서 되짚어봤고요. 앞으로 충남도립미술관 건립 사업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